여기로 감독님께서 어떤 일로?
3대 측정을 했는데 너무 안 나왔어요.
네네. 골격근량 자체가 운동하시는 분 치고 너무 낮다는 거. 체지방량이 생각보다 높아요. 운동하는 플랫폼이 없었구나. 잡으세요.
예?
내일 뭐 일정 있어요?
골프 있습니다.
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얼굴이 엄청 빨개졌어. 문제점이 좀 많아요. 저 사람이 운동 선수인가 할 정도로.
이제 다 한 거죠?
이제 웜업한 거예요, 웜업.
웜업이요?
오, 옆에서 보니까 가슴이 엄청 빵빵해졌어요.
나 원래 숙였으면 이 가슴이 안 보였는데 보이네.
예. 좋아요. 그런 건 하지 말고.
와, 팔도 우후.
아니야. 무에 올릴게요.
아니, 잠깐, 아니세요. 오호호호. 내 허벅지가 붙어 있는데, 이제. <laughs> 아, 이거 상체를 또, 아.
오늘 상체만 한 날이에요. 필라 마크가 여기 있으면 이쪽이 정면 같다니까. 자, 가겠습니다. 다리 올리시고. 다리 하나씩 주라고요. 예. 자, 하나, 둘, 자, 가봅시다. 예. 또 팔꿈치 완전히 피면 안 돼요. 팔꿈치 옆으로 하고 또. 둘, 팔꿈치 옆으로.
잠깐만, 잠깐만.
아, 왜 이래?
아니.
아, 엉덩이 이렇게 붙여요, 가슴에.
아.
아니, 자, 물 한 잔 드시고 올게.
갈까?
물 드시고 왜 잠깐 서 계셨어요?
아, 잠깐, 저기 얘기 좀 하느라고.
누구랑? 아는 사람 있어요, 여기?
저기 화장실 어디냐 물어봤는데,
사람이 없었는데? 그럼 남한테 물어보신 거예요?
이거 안 구부러진다니까요.
어디요? 잘 구부러지는데?
어?
더 구부릴 수 있어요? 그럼 저분 부러져야 돼요.
아니.
아, 이래놓고 안 접힌대. 뭔 소리야, 이게. 하나, 둘.
와.
네, 좋아, 좋아요. 그렇죠. 올라와. 그렇죠. 팔꿈치 다 펴지 말고. 살짝 구부리고 있어야 돼, 팔꿈치. 그렇죠. 다시, 천천히. 예. 천천히 쭉. 확 피면 안 돼. 팔꿈치 확 피면 안 돼요. 팔꿈치 확 피면 안 돼. 아, 좋습니다. 좋아요. 정신이 왔다 갔다 하죠. 집이 어디라고요? 아, 죽전.
죽전이요.
좋아요. 아직 정신이 있는 상태예요.
스트레칭 하는 척 하면서 쉬려고 그러는 거 아니고, 야이씨. 나이가 들면은 이런 건 잘해요. 집이 어디라고요?
용인이요.
이거 봐, 왔다 갔다 하잖아, 지금.
우와, 커졌어.
잘 되죠? 커졌어요. 이제 여기를 채우면 돼요. 이 빈 걸 채우면 됩니다. 자, 이제 윗가슴 운동할게요.
위까지.
네.
아, 관장님 이거 너무, 너무 녹슬은 거 아니에요?
아, 녹슬었다고요?
예.
이걸 괜히 뺐구나. 네.
예? 아니요. 자, 지금 들어갑니다.
집어넣어야죠.
어떻게, 예? 아니, 죄송해요.
다시 들어요.
아니, 죄송해요.
왜?
아니, 죄송해요. 잠깐만.
어? 말이 많고 힘이 아직 남았나 봐요.
아까는 말 없다고 그러고 지금 또 말 많다고 그러고.
응? 똑같습니다. 네, 고기.
똑같이 달아?
네, 고기. 자, 들을까요? 뭐 하시는 거예요?
아!
자, 들어보세요. 팔꿈치 쭉. 그렇죠. 좋아요. 둘.
떨려요.
떨려요? 사람들이 저를 만나면 떨긴 해요. 하나, 둘, 셋. 여섯. 다시. 이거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하나, 둘, 하나, 들어. 하나, 둘. 들어. 아, 좋아요. 지금 빈 바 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와 그러면 안 돼요.
아, 팔 내 거 아닌 것 같아요.
제가 아까 얘기했죠, 처음에. 남의 거라 생각하고 하라고. 자, 누르시고요. 자, 잡으세요. 왜요? 아까 인사했는데 뭘 또 해? 자꾸 인사를. 예의가 많으시는 분이네, 이분이.
예, 제가 인사성이 좀 좋아요.
감독. 인사성이. 그래도 아무것도 안 끼면, 아유, 요만한 거 끼, 요만한 거. 요만한 거 끼야죠. 그래도 감독님인데, 그래도 빈바로 들면 창피하잖아요.
죽을 것 같아.
그래요. 참 별짓 다 한다. 애처롭네, 오늘따라. 하나, 둘, 셋!
잠깐.
어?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야, 물 먹고 할 때 힘이 엄청 좋아. 뛰어다니는 거 봐봐, 저거 봐. 그러니까 여기서는 에이, 물 드시면서, 지금 그럴 나이야. 왔다 갔다 할 나이야, 지금.
아, 진짜 죽겠다, 진짜. 가고 싶다.
몸 좀 어떠세요?
안 좋아요.
안 좋아요? 그럼 안 좋은 대로 해야죠. 하시죠.
5kg 하시죠, 5kg.
어?
5kg, 5kg.
그래도 7kg 할게, 7kg. 5kg 좀 너무 심하니까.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너무 플라이로 갈 거야, 플라이로?
아니요.
프레스로 할 거야?
예.
누가 종목을 정하라 그랬어요? 하나, 덤벨을 부닥치지 말고 하세요. 하나, 둘, 그렇죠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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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셋, 넷, 하나, 둘, 하나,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안 끝났는데 왜 갖다 놓으세요?
안 끝났어요?
두 번 했어요, 두 번. 한 번 더 해야지.
미치겠다.
아, 또 푸는 거야? 아, 그래. 무엇을 잘못했는고?
제가 삶을 잘못 살았습니다.
인생을 잘 살아야 되지 않겠니?
네.
응? 용서해 주는 물 한 잔 드시고 오시게.
물보다도 마지막 세트하고 끝나면 딱 끝나는 거.
아니야, 팔 운동 들어가야 돼.
에?
난 끝날라는데 우리 제작진이 더 하라 그래갖고.
아니에요.
아니, 하긴 해야죠.
그러지 마세요. 요즘 운동 안 하시나 봐요?
갔다 오세요.
그냥 물인데?
네, 무리예요. 하고 할 게 더 많아졌네요, 갑자기.
예?
오늘. 좋아요. 자, 할게요. 시작. 아, 해야죠, 해야죠, 해야죠. 자, 해야죠.
아, 안 돼.
할 수 있어. 하나, 둘. 할 수 있잖아. 하나. 자, 다시 준비. 그렇지. 올려. 하나, 둘. 아이, 침대 하나, 둘. 둘. 다시 하나, 둘, 셋. 들어, 들어. 하나, 둘. 들어야지. 뭐, 하나, 둘. 아이, 들어야지. 뭐 하는 거야. 하나, 둘.
안.
지금 뭐 하시는 거야? 왜 들 수 있는데 안 듣는 거야?
아, 여기 힘이 안 받는다니까, 요즘.
좋아요. 물 한 잔 드시고 팔 운동 들어갑니다.
빨리 끝내.
아까 또 그렇게 또 운동을 해서 자랑했던 이두를 한번 해볼게요.
올게 왔다, 올게 왔어.
가벼운 거 준비했어, 가벼운 거. 보여줘야죠, 또. 보여줘야죠, 그렇죠. 오, 역시, 역시 많이 해야겠어요. 좋았어.
8개 있거든요?
지금 승질 부리는 거예요?
승질 내면 안 되겠구나. 무게가 올라가네?
천천히, 천천히 내려. 하나, 둘, 여덟, 여덟.
그걸 잡지 마요.
팔꿈치 올리면 안 되니까. 마지막 하나, 하나, 둘. 잘했습니다.
아, 이따 운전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잘했어요. 운전은 지금 자율주행 되잖아요? 일곱, 여덟. 이제 이렇게 하셔도 돼요, 이제.
팔이 안 펴져. <laughs> 그래, 웨이트장에서는 걷고 해야지.
그렇죠, 그렇죠. 걷고 해야죠.
어우, 팔 소리.
오, 가보세요.
예?
여덟, 아홉,
아.
감독님 생각보다 잘 하시는데요? 운동을 좀 오래 하셔서 그렇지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
예.
사실 좀 계속 꾸준히 하시면 워낙 비주얼이 좋으니까 훨씬 욕심이 나는데 지금?
boy.
욕심?
욕심 나는데 지금?
그러니까 물 한 잔 드시고 다음 거 한번 들어가자고요.
예. 예.
이번 연도 말 정도에 한 대회를 한번 내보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스포츠 모델로.
진짜 못하겠어요.
잠깐 간지가 좀 되지 않았나? 아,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물 다 먹었어요? 어디 갔어? 아, 뭐야?
지금 제가 팔이 오늘 하루만 봐.
아, 속상하네,
오늘 하루만 봐.
근데 제가 운동 가르쳐 보니까 비주얼이 되잖아요.
예.
피트니스 대회.
이 몸매도 나갈 수가 있나?
아, 충분합니다, 충분합니다. 스포츠 모델 쪽으로 해서 예, 장근육이 좀 멋있는 몸 만들어서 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예. 아, 제가 장근육이 좀 멋있어요.
멋있다고요? 다시 들어도?
<laughs> 아, 제가.
아무튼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팔이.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
네, 파리, 파리. 네, 파리. 네, 그렇죠, 그렇죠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그렇죠.
끝났다.
나갈 때가 사람들이 제일 행복해, 희한하게. 응?